안녕하세요. 땅사모TV 조소장입니다. 어, 오늘 보실 토지는 어, 육 미터 포장 도로를 물고 있고요. 땅은 정사각에 가까운 모양입니다. 네모 반듯합니다. 평수는 이백 평 정도 보시면 되고요. 지난해에는 밭, 밭작물을 하셨고 토질은 아주 좋습니다. 마을과의 거리는 일직선으로 봤을 때 한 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거리입니다. 이십 퍼센트 건축 가능하고요. 전기 우리 앞에까지 다 들어와 있습니다. 바로 옆으로 수로시설도 잘 되어 있고요. 자, 도로는 차 두 대가 비켜갈 수 있을 정도의 도로폭입니다. 땅이 도로 넓고 마을이랑 적당한 거리 유지하고 있으며, 어, 모양도 대부분 반듯하고 주말농장이나 그 전원주택 지으실 분들한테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. 그리고 면 소재지에서 차로 한 십 분 채 안 걸린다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마을과는 가까운 듯 하면서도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뭐 사생활 침해받거나 이런 건 전혀 없는 그런 위치입니다. 도로가 이렇게 넓은데 이런 소액자리가 잘 안 나옵니다. 매매 금액은 오천구백만 원입니다. 이상 땅사모TV 조소장이었습니다.